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개별 기업 이 실적에 따라서 이 증시 분위기도 좀 좌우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상반기에는요, 이 빅테크가 좀 강하게 상승한 것만큼 이 흐름을 좀 이어가려면 이 실적이 좀 뒷받침돼야 되겠죠. 아직 우리가 좀 기다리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아직은 좀 남아있는 것만큼 이를 또 확인하고자 하는 심리는 더 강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다음 주에는요, 이 FOMC와 좀 관련해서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사 그리고 구글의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거든요. 특히 오늘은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기도 하고 또 이 빅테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만큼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죠. 다만 대체로 이 기업 실적의 양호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 섣부른 판단을 하기보다는 굵직한 이벤트를 좀 확인하는 것이 더 현명한 판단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바로 국전약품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영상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여러분 여타 변화 없이 이렇게 흘러가던 흐름이었단 말이죠. 횡보하다가 7월 11일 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바로 빨간불 켜지면서 오름세도 있었습니다. 계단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갔었잖아요. 그러다가 한번 크게 장대 양봉도 나와줬었고요. 위에 조금 주춤하는가 싶더니 다시 오늘은요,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 찍었지만 좀 미끄러 내려왔습니다. 그 전일 대비 5.19% 상승하면서 장 마감을 했고요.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던 거래량 보세요. 집중적으로 지금 터져주면서 많은 수급이 현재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신 분들이 국전약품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요. 과연 이번 주말 지나고 나서 다음 주 주가 흐름은 더 치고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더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갈지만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국전약품은요, 전일에는 또 시간 외에 큰 폭으로 상승하기도 했었단 말이죠. 근데요, 지금 얼마 여러분? 이 8,000원대, 특히 8,200원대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 저항대입니다. 저항대. 저항이 가장 큰 곳이에요. 오전에 찍고 이렇게 내려온 흐름 가운데 지금 이렇게 마감한 7,290원, 7,300원 꼴이죠. 여기도 지금 나름 큰 저항대일 수는 있겠는데 지금 가장 큰 거 여러분 얼마예요? 8,200원대가 가장 지금 저항대가 크다. 아마 물량 더 빨고 갈 겁니다. 여러분 준비하시는 부분이고, 일단 오늘 종가 확인해 보시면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앞으로 물량 장악은 다 끝난 거기 때문에 더 크게 이제 주가는 상승할 거란 말이죠. 특히 최근에 이 국전약품과 관련해서는 어떤 이슈가 나와줬느냐, 바로 SN 바이오사이언스가 미국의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이 폐암 치료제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때 매수세가 몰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부 정책과 함께 이 폐암 FDA 승인, 이게 상승 재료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올라간 이 상승할 수 있는 견인차 역할을 했는데, 이번에 또 국전약품이 합작 법인을 설립해서 바로 글로벌 바이오 항암 주사제 시장에 진출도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지금 뭐 당장 크게 오르고 뭐 조금 내리고 하는 거에 너무 지금 마음 쓰실 필요가 없는 게, 결국 국전약품은 상승 추세를 지금 잡아놨기 때문에 다음 주 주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해 볼지 고민되시죠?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더라고요. 내가 팔면 반대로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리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앞으로 이 국전약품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충분히 시가총액을 시총을 뛰어넘는 하나의 계약 관련 건 미공개 자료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대기 중에 여러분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만약 여러분 지금까지도 나는 그냥 국전약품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한 주라도 난 갖고 있어, 이런 분들은 제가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는요, 얼마로 지금 매수가 잡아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매도가 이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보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 이 정보 확인해 보세요. 직접 내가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 찍고 좀 내려오긴 했어도 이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리고, 특히 한번 영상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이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이런 분 계시죠. 난 정보가 정말로 약해, 내지는 타이밍을 잡지를 못했어. 자, 이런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제는요, 혼자 기사 보고 투자하지 마세요. 아니면 단순 지표를 보고 내 개인의 예측에 의해서 투자하지 마시고 모든 관련 정보 잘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은 정보를 토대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국전약품이고요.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국전이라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주말을 활용하셔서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여러분 구간 구간에서 당연히 뭐 하셔야 돼요? 그렇죠. 수익 보셔야죠. 단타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정보 무료로 드릴 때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예요. 010-2158-1710으로 국전이라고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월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가기 전이죠.
바로 서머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여러분. 받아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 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0,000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정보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010-2158 자, 1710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010-2158-1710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국전약품 돌아오겠습니다. 왜 이렇게 강세를 보였었냐 말씀드렸죠? 미국의 FDA 폐암 치료제 승인 여부 결과에 따라서 주가는 상승했었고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정적으로요. 최근에는 국전약품이 주가 훈풍 불기 시작한 게 코로나가 재유행 시작했습니다. 지금 뭐 아무래도 하루에 3만 명 이상 지금 발생을 하고 있고 일주 전 비교했을 때도 무려 20% 이상이나 상승했다라는 거죠. 환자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코로나 재유행에 따른 샤페론 치료제가 좀 부각되면서 지금 주가 또 상승 하나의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 그 결과치가 뭐겠습니까? 시간외 거래에서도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었고 상승 출발 기대감 점점점 커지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 자 그러면 이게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길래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여러분. 그럼 마음이 당연히 흔들리죠. 사실상 올라도 흔들리고 떨어질까봐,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불안한 게 요즘 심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지금 자리에서 어떤 자리예요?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오늘 이렇게 고점 찍고 좀 내려오긴 했어도 지금 이 자리로부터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나가야 되는 것인지, 무엇보다 내가 어떻게 어느 시점에서 팔던지 사던지 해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필요한 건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할 것인지, 세력들의 뭐 움직임이라든지 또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이슈가 될 만한 호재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정보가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당연히 그런 볼 게 여러분들의 차트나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이기 때문에 좀 제한돼요. 결과적으로 볼 때도 그냥 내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때가 많다는 거죠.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냐면 돈이 이렇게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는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끝내지 않아요. 근데 마치 그렇게 보이긴 하겠지만 그러지 않고요. 늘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주가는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 특히 국전약품과 관련해서 주가를 크게 띄울 만한 호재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특히 여러분 중에서도 지금 여전히 제 마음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은 미리 좀 받아보셔서 주말에 준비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대응도 가능하니까요. 아시겠죠? 국전약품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으로 국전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이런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않도록 제가 차근차근 도와드릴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국전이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주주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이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